태국식 카오팟양념을 사왔어요. 이런 게 원래 한참 전에 나왔었는지 모르겠지만 신기해서 사왔어요. 재료는 밥, 크래미 3개, 계란 하나인데 제가 크래미를 안 먹어서 진수 오빠가 해준다고 합니다. 밥만 있으면 되니까 생각보다 간단할 것 같아요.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계란을 볶아줍니다. 스크램블을 한다. 밥을 넣고 볶아줍니다. 이렇게 들어있어요. 가루예요, 심지어. 좀 신기하다. 물이 아니네? 이렇게 가루가 들어있어요. 카오팟? 카오팟 드셔본 분 계시나요? 이게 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뭔가 자극적인 <laughs> 향이 좀 나요. 한번 볶아서 먹어보겠습니다. 밥은 볶아지고 있어요. 이렇게 계란 노른자. 이거 좀 할까요? 이거 양념을 넣어줄게요. 약간 무슨 해물 맛이 나네?
왜 불을 줄이고 이랬나?
여기 좀 있어요. 나도 몰라요. 나에게 많은 걸 물어보면 안 돼.
아니, 이거 얘는 비벼진 거네.
잘 볶아주면 끝이래요. 끝이 났습니다. 지금 먹어보고 있어요. 그냥 저기 태국 음식점 가서 먹어보는 맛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. 굉장히 맛있습니다.